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경희입니다. 오늘은 할 말을 또박또박 적어왔습니다. 보고 읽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풀 한 포기 나지 않을 듯 황폐화가 된 절망적인 대한민국을 잘 먹고 건강하게 좋은 집에 살게 해놨더니 불의와 타협을 하지 않고 오직 나라를 위해서 정진하고 목숨 바쳐 가장 깨끗하게 일밖에 한 죄밖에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 좌파 종북 세력의 불의의 세력들의 사기 탄핵, 조작 대선, 이를 거쳐서 불법 인신 감금 중입니다. 오직 적화통일과 독재 정권의 완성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에 완전히 문저, 무너졌습니다. 국가 정체성이 파괴가 위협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가의 역사를 잊으면 미래는 없다고 했습니다. 촛불 쿠데타로 이룬 정권 찬탈, 적폐몰이로 사초문건 파헤쳐내서 없는 죄 있는 죄 만들어서 우파 인사 모조리 징역 보내고, 딴에는 대통령, 대통령이라고 촛불혁명 운운하면서 대통령 해외 순방 미명 아래 해외여행 인지 외교인지 김정은의 대변인 역할인지 뻔뻔한 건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국제사회의 비난과 조롱을 모르는 것입니까? 가짜 평화소에 늘어놓더니 대놓고 국가 전복의 길로 사회적, 사회주의적 막가파식 폭압정치로 국민들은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언론에 속아 실현하고 있습니다. 적폐, 적폐, 적폐하더니 작금의 행태만 하겠습니까? 민노총, 전교조, 운동권 주사파 세력에 이루어진 현 정권은 그들의 눈치 보느라 달래느라 바쁩니다. 그들은 그럴수록 더욱 의기양양해져서 법 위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언론노조와 편 먹어서 국민 기만하며 속이고 잘못된 편파적인 언론 방송을 하면서 국민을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외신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대한민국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부패 정권을 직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바람 앞에 등불입니다. 해외 동포들은 망국으로 가는 대한민국을 보며 가슴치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언론이 진실을 추구하지 않고 사명을 망각한다면 대한민국은 위태롭습니다. 경제가 망하면 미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피를 토하며 무죄 석방과 탄핵 무효, 집행, 형집행 정지까지 외치며 거리를, 거리를 뛰어나온 민초들은 박근혜 대통령님 개인을 맹목적으로 사랑하는 것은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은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의 중심이며 진실이며 정의이며 몸소 실천하신 분입니다. 사기 탄핵과 함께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대한민국은 사기 탄핵으로 난도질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에 세계로 세계로 상호협력 우방국가로 우호적인 관계로 지내도 모자랄 판에 자국의 형편이 국제적인 조롱거리에 불과한 거꾸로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아무리 가두려고 덮으려고 죄를 만들어도 그 숭고한 정직함과 가장 깨끗한 대통령, 오직 나라만 사랑한 대통령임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오직 좌파 정권에서만 아직도 그들의 독재 정권의 완성을 위한 독한 마녀 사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혼란과 참사공화국, 안정된 국민 정서를 위해서라도 올바른 공정한 방송, 올바른 법 집행을 하여 위기의 대한민국을 수습하고 국민의 아픈 가슴을 메워주기 바랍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이 위험하기 전에 자유민주주의 수호하라! 세계가 부러워했던 대한민국 다시 재정비하여 정진하도록 언론은 각성하고 공정보도하라! 사법부는 권력의 시녀가 되지 말고 올바른 법 집행을 하라!
이 모든 현실의 대한민국은 혼란의 민주, 자유민주주의 수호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상징 박근혜 대통령님, 형집행정지를 즉각 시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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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분열만 가속하는 정치, 정치보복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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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은 박근혜다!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원천무효! 원천무효! 즉각 복귀! 즉각 복귀! 감사합니다.